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소하고 기묘한 얘기를 전해드리는 404호 마녀 카플라입니다. 드디어 다시 시청자 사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흉몽을 꾸고 사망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연 제보자는 구독자 에르브님이시고요. 구독자님들 중 가장 활발하게 사연 제보를 해주고 계신데요. 에르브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저 카플라도 죽을 뻔한 사고를 당하고 임사체험을 하기 전에 제 죽음에 대한 예지몽을 꿨었는데요. 옛날 어른들 얘기를 들어봐도 누군가 죽기 전에는 그 당사자나 가족들이 죽음을 예고하는 특이한 꿈을 꾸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리고 우리는 그런 꿈들을 흔히 흉몽이라고 부르죠. 꿈을 꾼 뒤에 사람이 죽으니 흉몽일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흉몽에는 어떤 특이한 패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떤 꿈들을 꿨을 때 사람들은 죽음이나 그에 상응하는 나쁜 일들을 겪게 되는 걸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에피소드는 총 5개인데요. 죽음을 부르는 4가지 형태의 흉몽과 마지막에는 실제로 사망해서 사후세계, 즉 저승에까지 갔다가 살아 돌아온 사람의 실제 사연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자 에르브님의 사연, 죽음을 부르는 흉몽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사연, 어린아이가 나오는 꿈은 흉몽이다. 젊은 애기 엄마가 5살 아들과 살고 있었습니다. 80년대만 해도 큰 대문에는 집주인이 살고 작은 대문에는 세입자들이 쭉 새들어 사는 구조가 많았어요. 애기 엄마도 넉넉하지 못한 살림이라 그런 식으로 단칸방을 빌려서 살고 있었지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어린 아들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애기 엄마는 이상한 꿈을 꾸게 되는데요. 꿈에 딱 자신의 어린 아들 또래에 5살가량 되는 꼬마가 나타났어요. 그 아이는 야위고 초라한 행색에 많이 굶주렸는지 그렇게 어린데도 혼자서 집집마다 다니며 배고프다며 밥 좀 달라고 구걸을 했습니다. 그 불쌍한 아이가 마침 이웃집에 와서 아줌마 너무 배고파요. 저 밥 좀 주세요. 하고 울먹이며 애원을 하자 이웃집 여자는 재수 없다며 꺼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젊은 애기 엄마는 비록 꿈속이었지만 자신의 아들과 같은 나이인 꼬마아이가 너무 가여워서 짠한 마음에 아들에게 밥을 주려고 퍼놓은 밥그릇에서 밥을 몇 숟갈 퍼서 그 배고픈 아이에게 먹였습니다. 그리고는 꿈에서 깼죠. 그런데 그 꿈을 꾼 이후로 안타깝게도 그 젊은 엄마의 건강하던 5살 아들이 영문 모를 열병에 걸려 갑자기 돌연사하고 말았습니다. 흔히 꿈에서 어린아이가 나오면 흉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 밥뿐만이 아니라 내 가족 밥그릇에서 밥을 퍼주면 그 가족의 수명이 단축되거나 일찍 죽는다는 속설이 있어요. 그래서 꿈에서 집에 찾아온 사람한테는 절대로 내 가족 줄 밥그릇에서 밥을 퍼주면 안 됩니다. 밥그릇에 담긴 밥은 그 가족의 수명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그건 꿈속에서의 젊은 애기 엄마의 경우처럼 너무나도 위험한 행동이 될 수도 있습니다. 비슷한 경우인데 밥과 마찬가지로 예로부터 삼색실은 수명을 뜻했습니다. 꿈에서 삼색실을 자르거나 끊는 꿈도 사람의 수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꿈에서 삼색실을 자르는 꿈을 꿨는데 그 이튿날 아들이 친구 따라 계곡에 놀러 갔다가 물에 빠져 죽고 말았습니다. 즉, 실은 수명을 의미해서 꿈에서 자르면 수명이 단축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돌잔치에 실뭉치를 갖다 놓는 것은 장수하라는 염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저도 꿈에 어린아이가 나오면 재수가 없다는 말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제가 예지몽을 많이 꿨었지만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데자뷰에 가까울 정도의 예지몽을 많이 꾸셨었는데요. 그런 어머니가 꿈에 나오는 어린아이는 근심 걱정이라고 하셨거든요. 즉, 꿈에 어린아이가 나오면 근심이나 걱정을 할 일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영상 중에서도 제가 임사체험을 할 정도로 위험한 사고를 당하기 전에 꿨던 예지몽에서도 어린아기가 나오거든요. 그러니 여러분도 혹시 꿈에 어린아이가 나오면 미신이라고만 치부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을 비롯해서 가족들에게도 사고나 싸움, 구설수에 휘말리지 않도록 조심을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족의 밥그릇에 담긴 밥이 수명을 뜻한다는 건 저도 오늘 처음 들었네요. 두 번째 사연. 가족이 죽기 전에 내가 꾼 흉몽.
우리 가족은 과거 30년 전에 가족을 잃은 아픔이 있습니다. 바로 오빠를 잃은 것이었는데요. 아직 젊은 나이의 오빠가 우리 곁을 떠나기 전에 공교롭게도 엄마와 저는 비슷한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 꿈속에서 오빠는 환자복을 입고 병원 침실에 누워 있었는데 얼굴과 온 몸이 퉁퉁 부어있는 상태였습니다. 누가 봐도 상태가 좋지 못하고 정말 아픈 환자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였죠. 그런 오빠를 친척들 포함 여러 사람들이 둘러싸고 있었는데 모두 다 상복처럼 검정 옷들을 입고 나란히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엄마와 제가 이런 꿈을 꾼 후 오빠는 정말 얼마 안 있어 세상을 뜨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건 실제로 오빠가 임종을 하고 장례를 치를 때 마치 데자뷰처럼 꿈에서 본 장면 그대로 모든 사람들이 서 있거나 앉아 있는 모습이 현실에서도 똑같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뒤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꿈에서 사람이 환자복을 입고 퉁퉁 부어있는 모습으로 나타나면 당사자가 죽을 수도 있는 흉몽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사연, 장례식과 관련된 흉몽. 지인 언니가 어느 날 꿈을 꾸게 되었는데 언니의 시골집이 큰 홍수에 떠내려가고 친정 엄마는 흰 소복을 입고 머리까지 풀어헤치고 옆에 있었대요. 바로 그 다음날 그 언니의 엄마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일화는 우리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의 일입니다. 외할아버지는 특별한 병환도 없으시고 건강하셨었는데요. 비슷한 시기에 엄마와 이모가 기이한 꿈을 꾸게 됩니다. 먼저 엄마의 꿈에서는 방 안의 장롱이 활짝 열리더니 그 안에서 오색찬란한 색동으로 된 천이 마구 풀어지면서 온 방 안을 뒤덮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모의 꿈에서는 남동생들이 삽을 들고 무표정한 얼굴로 산에 누군가를 묻으러 간다고 하며 산으로 올라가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날 건강하셨던 외할아버지께서 돌연사하셨습니다. 원래 꿈에서 오색찬란한 천이나 흰 소복이 등장을 하면 죽음을 상징하며 흉몽이라고 합니다. 네, 저도 오색찬란한 천이나 흰 소복이 꿈에 나오면 죽음을 부르는 흉몽이라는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옛날 상여를 보면 오색천으로 관을 감싸고 상여 자체도 화려하게 꾸며놓고 있죠. 그래서 꿈에 오색찬란한 천이 나타나면 상여를 탈 꿈, 즉 죽을 수도 있는 흉몽이라는 거죠. 그리고 흰 소복은 사람이 죽으면 거의 모두 입는 것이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봐도 죽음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저희 어머니의 경우에도 예전에 꿈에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자신이 흰 소복을 입은 채 관이 들어갈 것처럼 깊게 파인 구덩이에 가서 누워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비도 오는데 거기 가서 왜 누워 있냐고 빨리 나오라고 해서 일어나 나왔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그때 실제로 저희 어머니가 한약 재료인 부자를 달여서 따뜻하게 마시고 쓰러져서 정말 돌아가실 뻔 했었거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부자라는 한약 재료는 식혀서 먹으면 보약이 되지만 따뜻하게 마시면 독약과 마찬가지의 효력을 내서 정말 죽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부자를 이용해서 사람들을 독살하거나 사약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의 경우는 천우신조로 살아났지만 만약 어머니가 꿈에서 소복을 입고 구덩이에 누운 채로 나오지 않고 그대로 있었다면 어쩌면 현실에서의 결과도 최악의 상황이 벌어졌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사연. 본인이 죽기 전에 가족에게 나타난 영혼. 국민학교 3학년 때 단짝 친구의 부모님이 사고로 돌아가시고 그 친구는 독신인 고모랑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고모는 변호사로 아주 능력이 뛰어나신 분이셨는데 안타깝게도 몸이 자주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하는 일이 빈번했어요. 그러다 보니 고모가 입원하는 날 친구는 도시락도 못 사오곤 했는데요. 그날도 고모가 입원하는 바람에 도시락을 싸오지 못한 친구는 빵과 우유를 사러 학교 앞 문방구에 가게 되었어요. 그 당시에는 학교 앞에 문방구도 많았고 빵과 우유 같은 간식을 팔 때였죠. 그렇게 문방구에 점심을 사러 갔던 친구는 거기서 고모를 만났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주위 사람들은 뭐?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는 사람이 어떻게 오니? 하며 10살짜리 꼬마의 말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무시했죠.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정말 학교에 연락이 왔습니다. 고모가 방금 돌아가셨다고요. 고모가 돌아가시기 전 예전에 많이 아플 때도 이미 돌아가신 할머니가 꿈에 나타나 고모에게 아직 올 때가 아니라고 돌려보낸 적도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결국엔 그렇게 허무하게 죽고 말았죠. 고모가 입원했던 병원이 학교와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는데 아직 어리고 혼자 남겨질 조카가 가여워서 저승으로 가기 전에 달래주고 인사하고 이승을 떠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친구가 너무 생생하게 고모를 방금 만났었다고 얘기를 해서 저에게는 그게 정말 있었던 일인지 친구가 꿈을 꾼 것인지 아직도 미스테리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제 친구에게만 아니라 시대를 초월해서 가끔씩 일어나는 것 같아요. 미국 남북전쟁 당시에 한 선장이 전쟁을 위해 고향을 떠나와 있었는데 어느 날 갑판 위에서 고향집에 있던 부인을 보게 됩니다. 깜짝 놀란 선장이 아니 당신이 어떻게 이 먼 곳까지 왔냐고 하니까 당신이 너무 보고 싶어서 왔어요 하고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고향에서 부인이 죽었다는 비보를 받게 되었다고 하는군요. 친구의 이야기도 그렇고 선장의 이야기도 그렇고 죽기 전에 망자의 영혼이 생전 가장 친숙했던 사람에게 환영으로 나타난 것 같아요. 지금은 나이가 들었지만 그 친구는 아직도 저승으로 먼 길을 떠나려는 가족이 두고 온 가족이 보고 싶어 마지막으로 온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연. 사후세계까지 갔다가 살아 돌아온 중년 여성. 80년대만 해도 사람이 죽으면 집에서 장례를 치르고 장의사가 집으로 출장을 오곤 했습니다. 제대로 된 장례식장이 아직 없던 시절이다 보니 그게 당연한 일이었지요. 그런데 동네에 친정 엄마를 모시고 고등학생 아들과 단란하게 살던 중년 여성이 어느 날 돌연사했습니다. 그렇게 여성은 염을 해서 이미 병풍 뒤에 모셔놓고 장례를 집에서 치르게 되었죠. 아직 젊은 딸이 갑자기 돌연사하니 친정어머니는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통곡을 하다 실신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때 중년 여성의 영혼은 저승으로 가고 있었는데요. 저승 가는 배를 타고 가다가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반가운 마음에 아버지를 와락 껴안고 그동안 살았던 이야기를 하며 회포를 풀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너 지금 빨리 돌아가야 한다. 빨리 안 가면 진짜 큰일 난다 하시며 아버지와 헤어지기 싫어하는 중년 여성을 억지로 배에 도로 태워서 돌려보냈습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돌아오는 도중 배가 그만 전복돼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다가 정신이 깨어났습니다. 깨어나 보니 몸은 염이 되어 있는 상태였고 입에도 쌀이 들어가 있었는데 말을 할래도 할 수가 없어서 우우우 하고 신음소리를 내니까 가족들이 너무 놀라 기절하는 사람들이 속출했다고 합니다. 바로 내일이 발인인데 죽은 사람이 깨어났으니 기절할 만도 하죠. 그렇게 깨어난 중년 여성은 자신이 갔던 저승에 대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했는데 본인도 그곳이 저승인지 알겠더랍니다. 그 이유는 죄 지은 사람들은 불지옥에서 고통스럽게 형벌을 받고 있었고 반면 어떤 사람들은 연꽃 속에서 평화롭게 있었는데 선한 사람들이 극락에서 살고 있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이를 회상하며 그 여성은 앞으로 착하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승의 특징을 얘기했는데 저승의 강은 물결도 진동도 없고 뱃사공은 일체 말도 없어 그저 노만 저을 뿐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 신기한 것은 원래 자신의 부친은 정말 정이 많으신 분이셨는데 저승에서 만난 아버지는 표정이나 말이 냉정해 보였고 거의 무표정에 말에도 별로 억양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일을 겪은 당사자가 지금은 할머니가 되었지만 여전히 자신이 사후세계에 다녀왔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오늘의 흉몽과 사후세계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여러분의 댓글과 사연 제보는 저 카플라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사연 제보 카플라 이메일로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404호 마녀 카플라였습니다.